이 부?
음, 이 부.
구멍을 메꿔주는 특강. 이거 어떻게 찾는데?
음. 그거는 예를 들면 수학으로 먼저 예를 들어볼까?
어,
수학이니까. 수학 같은 경우는 내가 했잖아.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어,
응, 그냥 고해.
어.
뒤로 백하지 말고.
그렇겠지. 어,
근데 이제 오 학년, 육 학년 정도 됐잖아.
어,
그러면 그때는 내가 선행은 선행대로 하지만 그때 만약에 이제 현행학습적인 측면에서 다음 학년 거는 무조건 한 번은 챙겨야 돼.
어. 음, 음,
자, 여기서 챙긴다는 말은 내가 중학교 거 선행을 하고 있어. 중학교 거나 고등학교 거를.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내가 했잖아. 그 선행의 필요성에 대해서 애가 좀 느껴주면은 배우는데 조금 흥미가 더 있거든. 맞잖아. 아, 내가 진짜 이건 그렇지.
음. 약간의 동기부여가 필요한 학년이라는 거다, 그죠?
동기부여 측면에서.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영상 봐라고 했는데 어머님들 많이 안 보신 것 같더라고. 아니, 왜냐면, 어, 왜냐면 이걸 뭐라 해야 되나, 필요에 의해서 공부하는 거랑 왜 공부해?
음, 섭섭하네. 음, 음,
이런 거 정말 많이 질문하잖아.
어,
근데 이걸 왜 해? 왜 필요 없는데 왜 해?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
어, 어, 어.
근데 필요 없는 건 없거든.
그렇지.
필요 없는 건 없는데 진짜 그 필요 없는, 필요 없는 게 없다는 걸 아이들한테는 자꾸 보여줘야 돼.
점이 모여서 선이 되, 되는데 점만 있으면 이게 뭐 필요하겠노.
선이 되고. 어. 그렇지. 어, 바로 그 느낌이지.
그 사회생활 할 때도 아, 내가 이 복사를 하려고 내가 사 년 그래 공부하고 했나, 내가 명문대까지 나왔는데 내가 지금 커피 타고 복사해야 돼?
어. 그렇지. 어. 어. 어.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그것도 모이면 점이 되지.
어, 어, 어. 그렇지. 어.
아, 점이 되고 선이 되지.
선이, 어, 선이.
음,
수학도 기본 도형은 점선면이다. 어, 그러니까 똑같다고 내 말은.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거기서 말하는 구멍이라고 하는 거는 중학교 일 학년 구멍, 이 학년 구멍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음 학년 구멍을 얘기하는 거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선행, 어,
음. 아, 내가 오 학년인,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구멍을 내가 체크를 하라는 게 선행에서 구멍을 찾으라는 거야?
이제 육 학년 올라가잖아. 어. 구멍을 체크를 하는 게 아니, 게 아니고 선행은, 선행은 앞에서 나가고 있는 거잖아.
어, <laughs> 어, 어, 자꾸 어렵노.
그러니까 내가 다음, 아니, 이해를 못한 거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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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다음 학년 거. 자, 그러면 이제 학년으로 얘기할게. 내가 오 학년이야.
어,
그럼 이제 육 학년 올라가겠지.
그렇지.
그러면 이번 겨울방학 때는 육 학년 일 학기 거를 아이의 난이도에 맞게끔 한 번 정도는 빼주, 빼주면서 선행을 같이 겸해야 되는 거야.
어, 어,
그러면 그 육 학년 거가 결국 특강이 되는 거지. 근데 엄마들은 뭐하노?
어,
고등학교 걸 특강을 집어넣어 보거든. 그러니까 자꾸 중간에 붕붕 뜨는 기라.
어,
이게 채워지면서 가야 된다는 느낌이 있는데 붕붕 뜨니까 결국은 부실공사는 깔아앉게 되잖아.
어.
그게 나중에 남는 게 없는 거야.
그렇지. 무너지지. 무너지겠지.
그러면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
어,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엄마들이 현행 교과로 이빠이 막 시킨단 말이야.
어, 음, 음,
최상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다 시키거든. 근데 사 학년, 오 학년 가면 이제 또 중등 거 한다고.
음,
사 학년, 오 학년 거 패스하고 막 이렇게 막 달리거든.
음,
그래서 뭐지? 우- 그러니까 학교에서 경시대회 같은 걸 열거든, 초등학생들.
음, 음,
그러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아니 일 학년, 이 학년은 잘 안 치는데 보통 한 삼 학년, 사 학년부터 치거든.
음,
그러면 삼 학년 때는 니도 받고 나도 받는 금상이야.
어,
그래서 그걸 금상을 못 받는 애들이 좀 이상하거든.
어, 그, 어, <clears throat> 음, 음,
그게 약간 피라밋 구조라고. 근데 오 학년 가잖아? 그럼 받는 애가 몇 명 없다고. 그 말은 뭐겠어? 결국 그러면 그때 엄마들 뭐, 그 멘탈 관리한다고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나? 걔한테 닌 중학교 거 선행 안 하나? 이래 얘기한다고.
어. 중학교 가면 고등학교 생각하고, 어.
그렇지. 그러니까 계속 계속 너무 나라, 어, 현재는 없는 거지.
우리는 미래만 있고 현- 현재는 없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암울하잖아. 그런 애들이 자꾸 N수가 된다고. 아, 내가 일 년 더 하면, 일 년 더 하면, 일 년 더 하면.
아, 아. 아, 나, 내, 내 새끼가 그런 줄 알고 하는 게 아니라고.
아니니까 알려주는 거잖아, 지금.
아니라고.
아니, 그러니까,
남들은 그렇지만 내 새끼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래 밀어넣고 고등학교 가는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체크하라고. 체크하라고, 내 말은.
체크?
어, 체크, 체크, 체크.
어,
그러니까 자꾸 오, 육 학년은 내가 했잖아.
어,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은 중요해.
음,
중학교도 중학교 삼 학년은 중요해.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초등학교는 그렇다.
어.
근데 중학교 삼 학년 거를 내가 못했다고 다시 백해야 되나라고 질문하면 그건 no야.
아, 어렵네.
어, 진짜 어렵죠. 아니, 그건 no야.
어.
왜냐면 걔들은 그건 no야. 그건 no야. 그건 no고 그냥 그건 go 해야 돼.
아우, 선생님.
어, 왜냐면 그건 그냥 go 해야 돼.
아우, 선생님. 그만해요. 그만.
아니, 왜냐면 잘, 근데 잘, 구- 아니, 근데 이게, 아니, 머리 아픈데 잘 들어야 된다고.
복잡하. 아, 머리 아프다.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아, 그냥 특강 안 하고요.
방학, 음.
그냥 저 하던 거 그냥 꾸준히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안 될까요?
아, 그런데, 아니, 그것도 괜찮다.
일 부에 이어서 이 부의 결론도 그냥 하던 거 열심히 할게요.
근데,
근데 나는.
아, 근데 하던 거 열심히 해도 되는데, 어차피 방학이라서 남는 시간이 있으니까 학교를 안 가니까.
어. 아니, 시간이 안 남아요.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남는 시간에 내가 뭘 좀 더 해주면 좋을까를 어머님들이 고민을 하시잖아.
어,
아, 그리고 라방에서 어떤 할머님이, 그러니까 육 학년인데 오 학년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복- 복습을 하려고 하시더라고.
어, 음, 음.
내가 하지 마라고 얘기했다고.
아, 나 너무 복잡다.
근데 하지 마라고 했다고. 다시 한번 정리 깔끔하게 해줄까?
아, 아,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 그게 정리하자면, 그러니까 내가 선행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현행 체크를 먼저 한번 하고, 그리고 그 현행 체크를 한번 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문제집 한 권으로 싹 한번 정리를 하고 육 학년을 맞이하라고 이야기해주고 싶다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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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어느 학년이나 마찬가지거든.
음, 음,
그러니까 뭐지? 그런 그러니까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면 점수라는 게 나오잖아.
음,
초등학교는 점수가 안 나오잖아.
음.
아무리 학교에서 단원 평가 친다 해도 그걸 엄마들이 믿나?
갑자기 드는 생각이 계획적으로 산을 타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머리 푹 박고 죽어라고 아무 생각 없이 가, 갈 것이냐, 여기에서 어느 거 선택해야 되냐, 그런 느낌인 것 같다.
어, 응. 앞도 안 보고, 어, 어. 아, 자, 정말 좋은 질문했다. 뭐냐면, 처음에는 머리 딱 쳐박고, 그냥 처음에 산 타는, 할 때 만약에, 어, 한 백 미터만 치자.
어, 어, 뭐, 죽었다 생각하고, 음, 음.
그럼 오십 미터까지는 미친 듯이 그냥 가면 돼.
그러다가 이제 숨이 헐떡헐떡거리다가 <gasps> 고개 딱 들고, 와, 그 중, 중간쯤 왔네.
그러면은,
오케이, 알았어.
어, 근데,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럼 다시 받고 막 가야 되나?
오십 미터 정도 왔잖아.
어,
그러면 밑에를 한번 쓱 봐.
어.
그러면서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면서 오이 하나 깨무도 된다고. 그러면서 재정, 아니야.
그럼 늦다.
재정, 이때 재정비하라는 건 그래도 신발끈도 다시 한번 조여매고, 오이도 한 개 묶고.
<laughs> 늦다. 어, 어. 극하면서 이제 앉아가지고 아저씨들 막걸리 먹고 내려온다, 나.
그렇지, 그렇지. 그런 사람이 이제 인생 도, 그러니까 그, 고까지 끝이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때, 그때 엄마가 지칠 수도 있고 아이가 지칠 수도 있거든.
어, 어,
그때 지치지 않게 하는 게 리셋이 아니고 리프레시라고. 그때 했잖아. 금방 했잖아.
응,
그때 막걸리 먹으러 내려온다 했잖아. 그럼 리셋 아이가.
응.
막걸리 먹으러 내려오니까 리셋이잖아.
아, 그 차라리 그냥.
그러니까 결국 뭐고 우리는 오십 미터에서만 계속 뺑이 치는 거 아이가.